준혁 학생,
네.
지금 Ranger 놀이기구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어떤 센서를 활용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게 된 작동 원리를 코딩을 통해서 설명해 주세요.
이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 <clears throat> E 모터, F 모터가 속도가 사십으로 움직여요. 이 E 모터 오른쪽으로 돌고 F 모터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두 번 반복.
오른쪽. 그래서 지금 E와 F가 지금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건 아닌데 처음부터 방향을 다르게 해서 계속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준서 학생, 먼저 동작 보여준 다음에 코딩을 한번 설명해 주세요. 동작 한번 보여주세요. 어, 실제 놀이기구 같아요. 네. 한번 해주세요. 코딩으로.
동작 모터를 정하고요.
네.
속도를 정하고 각도를 육십으로 정하고 영까지 정하고 원래 회전하는 방향을 각도 만큼만 아니라 처음엔 오른쪽으로 해서 구십 도로 돌아가고요.
동작 속도. 음. 움직이고.
그다음에 사십만큼 바꿔서 각도가 바뀌고.
그래서 구십 도에서 사십만큼 바꾸기니까 이제 점점 더 올라가는 건가요? 아, 좋습니다. 자, 우리 혜광이는 지금 도전 코딩 한번 해보았는데 지금 도전 코딩 한번 설명해 주시고 동작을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게 그 도전 코딩이 이거랑 이거인데요.
어, 오른쪽 버튼 눌렀을 때, 왼쪽 버튼 눌렀을 때.
일단 그 시험 때 쓸 때는 이 각도라는 변수를 이용해서 저는 최단 경로가 이제 영으로 변하는데, 얘 그 보면은 이거 돌아갈 때 여기에 이렇게 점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죠?
음.
이걸 맞출 때 쓰는 거고요.
네.
이걸 누르면은 자, 이게 같이 돌아가는데 그, 그 엇갈리면서 돌아가면서 그렇게 되고, 일에서부터 삼백육십 사이의 난수를 이용해서 최단 경로 방향으로 각, 각도만큼 이동하기랑 각도를 영으로 정하는 이 코딩을 써서 그 랜덤으로 돌아가는 게 하나가 들어갔고요.
음. 음. 음, 랜덤으로 돌아가게, 돌아가게 했군요.
네, 그래서 이거 다섯 번이 끝나면은 이제 그 영으로 옵니다.
규칙적인 게 아니라. 음. 네.
여기는 이제 한 번에 같은 방향으로 돌아가게 돼 있는데,
아, 얘는 한 번에 한 곳으로 같은 방향을 보고 돌아간다는 얘기죠?
네. 이쪽 방향은 그, 어, 아무튼 여기 방향이랑 여기 방향을 이용해서 같은 곳으로 간대요.
음. 이쪽 방향이, 어. 음. 위아래.
네.
위의 방향으로 각도만큼 움직인다 그러면 어떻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는
아, 위로, 이렇게 위로, 위로 가는 거고, 아래로 간다는 거는, 아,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군요.
네, 반시계 방향으로
그래서, 어, 반시계 방향으로.
그러면 이제 영 점 오 초 주고.
음, 각도는 이제 또 랜덤으로 일부터 삼백육십 사이에 난수로 가는 거겠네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먼저 왼쪽 버튼 눌렀을 때 한번 보여, 오른쪽 버튼 눌렀을 때 한번 보여줄까요?
아, 이거 제가 잘못 눌렀는데 죄송합니다. 엔지, 엔지, 엔지.
어, 엔지, 엔지. 어.
오른쪽.
오른쪽. 아, 오른쪽은 서로 다른 방향. 네, 그래도 각도가 진짜 이렇게 랜덤으로 나오네요. 어, 오케이.
이번에는 왼쪽은 안 움직여요.
아, 왼쪽은 같은 방향으로.
오른쪽은 같은 방향으로.
아, 좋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코딩에서는, 어, 해강이가 여기 이 초록색 난수 코딩을 썼고요. 그리고 변수 코딩은 안 썼나요? 뭐 각도가 점점 더 늘어난다거나.
여기 이게 그 늘어나고 줄어드는 그건데, 예, 여기에 이게 없었네요.
음.
<laughs> 원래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생각을 안 해봤네요.
아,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네.
그래서, 어, 각도가 좀 움직이는 거나 아니면 속력을 조금 더 움직이게 하는 그런 변수도 쓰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잘했습니다.